하나님의 말씀, 오늘의 말씀은 주의 능력을 머물게 하라. 저는 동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텔레비에서 이제 동물의 왕국을 보면 계속 봅니다. 특히 이제 거기서 동물의 왕국에서 이제 도마뱀하고 코브라가 가끔 싸우거든요. 근데 그때 싸울 때 가만히 보면 이 코브라가 목을 굉장히 크게 하고, 그 다음에 도마뱀이 날개를 이렇게 촥 핍니다. 이렇게 날개 도마뱀이 그러면서 싸우는데, 왜 이렇게 둘이 싸우냐 그러면 내가 더 강하다, 내가 너보다 더 크다, 그래가지고 이제 큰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그렇다 그래요. 그래서 고슴도치도 싸울 때는 뭐냐면 이 가시를 갖다가 전부 다 세워서 자기보다 훨씬 더 등치가 크게 보이게 하고, 또 개구리가나 이런 그런 것 같은 경우는 보면 자기의 볼을 키워가지고 싸워서 싸운다고 그럽니다. 왜 그러냐면 거기에서 내가 먹히지 않으려면 남보다 강하고 더 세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다 그럽니다. 제가 설교 준비를 하다가 우리 때 유행했던 이 큰 개구리 시리즈가 생각이 났습니다. 이상한 개구리 나라, 여러분 이야기 너무 잘 아시죠? 거기에는 입만 크면 뭐든지 할 수 있는 나라가 개구리 나라였다 그래요. 근데 거기 목욕탕에 가면은 뭐가 그냐면 입 작은 개구리가 이 큰 개구리의 등을 밀어주는 게 그 목욕탕이었다 그러죠. 그래서 그 동네에서 제일 입이 큰 개구리가 목욕탕에 들어갔다 그럽니다. 그래서 누가 내 등을 밀어줘야 될까 그리고 쫙 돌아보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뒤에서 자기의 등을 툭툭 치더라 그럽니다. 그래서 뒤를 딱 쳐다봤더니 글쎄 악어가 자기를 <laughs> 쳐다보고 있다 그런다. 그래서 이 큰 개구리가 악어의 그 울퉁불퉁한 등을 다 닦고 집에 갔는데 도저히 잠이 안 와서 성형외과 가가지고 입을 더 크게 해달라 그래가지고 입을 크게 하고 이제는 나보다 큰 거에 없을 것이다. 그리고 목욕탕을 갔다 그러죠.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싹 어슬렁어슬렁 걸어 다니고 있는데 뒤에서 또 다시 누가 등을 쳤어요. 그래서 등을 쳤더니 탁 쳐다보니까 글쎄 하마가 자기를 쳐다보고 있었다. 그래서 이 큰 개구리가 나와서 그 도저히 그 넓은 하마를 다 닦고 나니까 얼마나 힘이 빠졌겠어요. 도저히 안 되겠다. 이래갖고는 죽을 수밖에 없다. 그래가지고 아주 세계에서 제일 유명하다는 성형외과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내가 입을 최대한 크게 해달라 그랬더니 그 의사가 뭐라 그랬죠? 아, 내가 당신 해줄 수는 있는데 하루밖에 살지 못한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래도 좋습니다. 제가 하루만 살더라도 더 크게 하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그 유명한 귀밑에 성형이라고 S대학교 의대생만 할 수 있는 귀밑에 성형을 하고 그 다음날 그 목욕탕을 갔는데 목욕탕 갔다가 뭐요? 포복 절도하고 대성통곡했다 그러죠. 왜 그럴까요? 거기에 금일 휴업 이렇게 써 있었다 그럽니다. 나 오늘 우리 어때 한참 유행했던 개그니까.
그렇습니다. 입이 큰 게 그때 당시에 유행했던 것이죠. 근데 지금 보면 큰 게 별로 인기가 없죠. 얼굴도 작아야 되고 입도 작은 것, 그것이 요새 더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입 큰 개구리 시리즈가 아니라 입 작은 개구리 시리즈가 더 유행이에요. 뭐냐면 그 입 큰 개구리가 대학을 졸업했다 그러잖아요. 대학을 졸업하고 졸업사진을 찍을 때 이 전부 다 대학교 졸업사진을 보고 중매를 하기 때문에 이때 사진을 잘 찍어야 된다 그래요. 그래서 사진을 찍으려 했더니 하마가 옆에서 이야기하기를, 여보세요 입 큰 개구리님, 우리 같은 사람은 사진 찍을 때 입을 작게 하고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랬더니 뭐예요? 신도림 이렇게 해야 하면 입이 작아지니까 작게 하고 찍어야 된다 그러죠. 그래서 이 큰 개구리가 신도림 신도림 그리고 굉장히 많이 외웠어요. 그래서 결국 이제 졸업사진을 찍는 날이 됐습니다. 그래서 졸업사진을 앞에서 하나 둘 그러는데 이 사람이 신도림이 생각이 난 것이 아닙니다. 아무래도 분명히 전철역 이름이었고 신자로 시작했는데 신도림이 생각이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그런데 그때 딱 생각났습니다. 신대방 그래가지고 자기 입술이 <laughs> 더 크게 나왔다 그럽니다. 아직도 그래서 결혼하고 있지 못하다 그런 얘기 하죠. 생존 경쟁 시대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강한 자입니다. 강한 자가 인정받는다는 걸 우리는 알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강한 자가 되려고 그러고 약하지 않으려고 우리 약한 모습을 자꾸만 숨기는 것, 그것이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잘난 게 없으면 자꾸만 잘난 체를 합니다. 아는 게 없으면 자꾸만 아는 체를 합니다. 약하면 강한 척 합니다. 안 되면 어떻게 하면 몸에다가 심지어는 문신까지 합니다. 그래서 요새 가만히 보면요, 코미디언들이 굉장히 아는 체를 많이 하고 나오는 사람들이 두 사람이 있어요. 남자 하나 여자 하나. 제가 보면 가슴이 아픕니다. 코미디언을 할 건지 정치를 할 건지 결정해야 되는데 코미디를 하면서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항상 있더라고요. 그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분명히 맞는 것 같은데 분명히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영상 그걸 보면서 굉장히 가슴이 아팠어요. 말을 잘한다는 게 많이 아는 게 아닙니다. 진짜가 아니라 가짜를 이야기하는데도 많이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박수를 칩니다. 근데 그 사람은 집에 가면 가슴이 아플 거예요. 왜? 내가 잘못한 걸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살아가면서 이렇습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 너무나 체험했기 때문에 어디에 가서든지 나는 강한 자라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한 자가 되면 자꾸만 숨습니다. 남하고 만나는 게 싫어집니다. 그래서 약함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 사람들이 좋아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다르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강한 자가 아니라 약한 것을 관심이 많으세요. 약한 자를 강하는 것이 하나님입니다. 오늘 본문이 뭐냐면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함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지 오늘 본문은 성경에 쓰여지고 있어요. 너무나 잘 아는 사도 바울. 우리가 아침에 새벽마다 우리가 고린도 후서를 큐티를 하고 있잖아요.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막 시험이 들었어요. 어떤 시험이 들었어요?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저 사람 진짜 사도 맞느냐? 그러면 그 사람이 왜 고린도 교회 방문한다 그래놓고 방문을 연기하는데 약속도 안 지키는 게 어떻게 사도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리고 또 아주 심각한 얘기를 하죠. 아니 다른 사람은 다 병도 고치고 베드로 같은 경우는 막 엄청난 막 난진병이도 일으키고 그러는데 아니 사도 바울은 자기의 육체의 가시도 그것도 못 고치는 능력이 없는 사람 아닌가. 기적도 없는 사람이다. 이런. 그리고 목회자의 큰 약점이 두 가지죠. 항상 걸리면 둘 중에 하나 걸리잖아요. 하나는 돈과 여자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 돈에게 걸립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돈 문제 갖고 걸죠. 뭐라 그래요? 야, 우리한테 받은 선교헌금 제대로 썼냐? 그러면서 이렇게 묻습니다. 아, 사도 바울이 사례금을 안 받는 거 보니까 무슨 분명히 꿍꿍이가 있구나. 이렇게 얘기하면서 지금 사도 바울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엄청난 사람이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에요. 혈통도 좋고요. 뭐 가말리엘 후손에서 뭐 공부도 많이 했고요. 율법으로도 바리새인이었고요. 로마로는 시민권자였고 엄청난 사람이에요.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체험을 했고요. 죽은 자를 일으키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3층천에도 올라갔다 왔어요. 기적도 일으켰고 이적도 많이 했고 체험도 엄청나게 많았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오늘 뭐라 하냐면 이러한 놀라운 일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나는 매 맞고 돌에 맞고 피 흘리고 감옥에 가고 굶고 험지렸다. 이게 고난을 지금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꼭 자랑해야 된다면 나는 약함을 자랑하겠다. 왜? 내 약함은 주님의 능력이 머물게 하기 때문에 그렇다. 저는 이 사도 바울의 이 말이 너무 좋습니다. 제가 약한 것, 우리 꿈의 교회가 약한 것, 주의 능력이 머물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의 능력을 머물게 하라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현대시대를 자기 PR 시대라 그렇습니다. SNS 올라가면 자기를 홍보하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PR이 뭐죠? 피할 건 피하고 알릴 건 알린다. 뭘 피합니까? 약점. 자기가 숨기고 싶은 것은 피해버리는 거고요. 알리고 싶은 건 뭐예요? 강점. 강한 것. 그것은 알리는 것. 그것을 우리는 PR 시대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자기가 갖고 이 말을 거꾸로 얘기하면 자기는 숨기고 싶은 게 있다는 거죠. 어떤 거죠? 외모적인 약점. 어떤 사람은 나는 왜 이렇게 얼굴이 클까? 어떤 사람은 나 이렇게 얼굴이 못생겼을까? 또 어떤 사람은요, 가난해서 대학에 취직하지, 지나가지 못한 사람은요, 항상 그것 때문에 거기 컴플렉스에 걸려 있어요. 또 어렸을 때 부모님으로부터 맞고 자란 사람은요, 삐뚤어진 성격을 갖고 있어서 조금만 누가 나한테 섭섭하게 하면 툭툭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 아는데도 그게 안 고쳐지니까 자꾸만 두려워하죠. 그리고 소극적으로 이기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서 모든 일을 할 때도 자꾸만 이기적으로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내가 라면 하나를 사줘도 저 사람이 언제 나 라면 사줬지? 저 사람이 언제 나한테 라면 사줄 거지? 자꾸만 이런 이기적으로 생각을 하니까 사회생활이 올바로 생활하지 못합니다. 그럼 내가 노래 한번 잘하고 싶은데 아무리 노래를 해도 내가 음치예요. 그러니까 열등감이 자꾸만 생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런 열등감이 많기 때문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이 약점을 숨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좀 되도록이면 떨어져 있기를 원합니다. 같이 붙으려고 그러면 자꾸만 밀어냅니다. 그리고 하는 사람은 뭐냐면 자기의 약점을 누가 딱 질렀다. 우리 옛날에 제가 중앙고등학교 나왔는데 중앙고등학교 때 유명한 성악가가 있었는데 키가 굉장히 작았어요. 너무나 유명한 사람이니까 이름만 대면 아는데 그 사람한테 만약에 땅딸이라는 말만 한번 했다 그러면 그날 하루 종일 완전히 끝납니다. 왜? 자기 약점을 건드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츠라고 하는 심리학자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람들의 95%가 자기의 약점 때문에 열등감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저도 갖고 있고 여러분도 다 갖고 있다. 근데 이 말츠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95%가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데 성공한 사람들은 약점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약점을 극복한 사람은 성공하더라. 이런 얘기를 말츠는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뭐 옛날에 3.1 전쟁하고 이랬던 이스라엘 여성 총리인 골다 메이어라고 하는 분 알죠? 골다 메이어는 여성 총리가 죽었어요. 엄청난 일을 하잖아요. 중동의 평화를 위해서 엄청난 일을 하는데 죽고 나온 다음에 그 여성 총리가 글쎄 12년 동안이나 백혈병을 앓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메이어 그 총리가 한 얘기가 조금 있어요. 뭐라고 하냐면 저는 제 얼굴이 못생긴 것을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얼굴이 못생겼기 때문에 열심히 기도했고 최선을 다해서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나의 이 연약함은 나와 우리 이스라엘에게 엄청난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유명한 말을 해요. 나의 약점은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나의 약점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도구였다. 저는 이 말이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의 약함도, 여러분의 연약함도 우리의 약점을 통해 하나님이 저를 부르시고 계신다. 오늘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하면 내 약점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게 하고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 수 있는가, 말씀을 통해 은혜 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한번 8절 한번 다 같이 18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아멘. 당시 로마 사람들과 또 그다음에 로마 시대 지식인들은 고위관리들은 자기의 업적을 전 res gestae라고 하는 것을 가게의 품에 갖고 다녔어요. 뭐냐면 업적서라고 하는 건데 자기의 업적서를 이 로마인들은 갖고 다녔다 그래요. 그래서 어디에서든지 이 사람은 우리나라의 로마의 어떤 군인입니다. 그러면 딱 일어나갖고 딱 그 res gestae를 꺼내가지고 나는 무슨 전투에서 어떠한 일을 했고요. 나는 어떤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들고 다녔다 그럽니다. 그 사람들이 지금 사도 바울이 그 얘기를 보면서 얘기합니다. 로마의 여러 사람들은 res gestae, 자기의 육신에 자랑할 것을 자랑하는데 나도 자랑하겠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쭉 자랑을 그 사도 바울이 하는데 뭘 하고 있어요? 옥에 갇힌 일, 매맞은 일, 굵고 굶는 일, 헐벗은 일, 그런 고난과 역경을 사도 바울은 쫙 자랑합니다. 그러다 가장 그 치욕적인 사건을 지금 사도 바울이 자랑하고 있거든요. 한번 32절, 33절 읽겠습니다. 시작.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이게 로마 시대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이게 엄청난 겁니다. 다메섹에서 광주를 타고 내려가 도망간 사건은요, 이 사도 바울 남자들에게서는 가장 치욕적인 사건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로마는 코로나 무랄리스라고 하는 관이 있었거든요. 제가 인터넷 찾아봤더니 코로나 무랄리스 관은 뭐냐면 성벽 모양으로 된 금으로 된 관입니다. 이 관은 어떤 관이냐면 적의 성이 이제 적하고 전투할 때 적의 성에, 적군의 성에 제일 먼저 올라가서 공을 세운 사람에게는 그 전투에서 이 코라스 무랄리스라고 하는 이 관을 씌워줍니다. 그래서 이 관을 쓰면 전쟁에서 최고의 그런 사람, 그래서 이 어린아이들이 아기를 낳게 되면 남자들 놓고 엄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너는 커서 코로나 무랄리스 관을 꼭 써야 된단다. 너는 어떻게든지 전쟁에 가면 제일 먼저 성에 올라가서 그 사람을 격파해서 반드시 코로나 무랄리스 관을 반드시 타라. 이렇게 어린이를 가르친 거예요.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은 어떻게 됐냐면 코로나 무랄리스 상에 올라가가지고 코로나 무랄리스를 산 게 아니라 뭐예요? 광주리를 타고 성벽을 내려갔다는 거예요.
코로나 무랄리스에 완전히 반대죠. 이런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조사해 보니까 전혀 그런 적이 없는 것이지. 그런데 그 사람만 있는 그런 게 아니라 한국 사람들 다 보면요. 저희 집도 정약용 씨 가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 사람 누구한테 물어봐도 우리 집은 전부 다 양반 가족이더라고요. 왕족 중에 왕족이고 뭐 나는 이씨 몇 대 가문이고 그런 거예요. 근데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조선시대에 양반은 5%에서 10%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90%가 뭐냐면 다 상민이거나 아니면 다 중인이거나 노비였거든요. 그러니까 85%는 없어진 거예요. 다 15%의 사람만 지금 남아있어갖고 전부 다 자기 가문은 뭐예요? 다 이씨 조선, 뭐 김씨 조선, 또 아니면 왕족, 아니면 뭐 훌륭한 가문만 갖고 있더라. 왜? 한국 사람은 뭐야? 우리 가문이 노비였다는 거 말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정할 수 있어요. 그런데 교회에 왔는데 교회마저도 자기의 약함을 가지고 자랑해야 되는데 자기의 자랑을 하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교회에 와서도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것보다 사람 앞에 인정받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교회는 약하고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이 모이는 것. 약함을 자랑하는 곳이 바로 교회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강한 사람은 세상에서 많이 대우받잖아요. 그런데 약한 사람은 교회에 와서 대우받아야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가면을 벗어야 돼요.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항상 기뻐하라 그랬더니 무조건 기뻐하라는 말로 받아들여요. 그래서 교회에 나왔는데요. 자기는 죽겠는데 나는 기뻐요. 나는 기뻐요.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절대 교회 와서 기뻐하는 척 하지 말아라. 주님 앞에 힘들면 힘들어요. 힘들어요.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나오는 거예요. 아버님, 내가 너무 힘들어요. 경제적으로 내가 죽겠어요. 아버지야, 내가 하려고 그러는데 미래가 캄캄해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나님의 축복이 일어나는데 그러지 못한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꿈의 교회 보고 뭐라 그래요? 가면을 벗자. 반창고를 떼자죠. 100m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몰라. 어떤 사람 딱 보니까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 사람 앞에 제가 다가가거든요. 아이고 집사님 너무나 은혜스럽네요. 그런데 다가가니까 도망가더라고요. 왜? 날 알까 봐 자기를. 진짜 기뻐하지 않은데 기뻐하는 척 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교회 나와서 할 일은 뭐냐면 첫째, 솔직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벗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에게 힘들고 약한 것 주님 앞에 내려놔야 돼요. 주님, 나는 이렇게 너무 형편없어요. 제가 가진 게 너무나 없어요. 저는 너무나 힘들어요. 미래에 대해서 너무나 불확실해요. 이렇게 기도해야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럼 두 번째 생각해야 될 건 무슨 뭐냐면, 이렇게 약점을 드러내면 하나님께서 약점을 다 제거해 주시느냐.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한번 7절로 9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사도 바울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육체의 가시를 빼달라고 세 번이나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세 번이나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가시를 제거해 주셨다. 그게 아니죠. 세 번이나 간구했는데 제거해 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러면 이 성경은 무슨 말일까요? 육체의 가시가 있었는데 하나님 앞에 간구했다. 그랬더니 육체의 가시가 제거되지 않았다. 그러면 이 성경은 왜 이 성경이 쓰여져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육체가 연약한 육체의 가시 때문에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주안점은요, 육체의 가시가 없어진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 됐다고요? 기도하는 사람이 됐다. 여러분의 삶에 어려운 점이 있잖아요. 너무나 힘들잖아요. 그럴 때 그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나왔는데, 하나님이 경제적인 문제에 내일 지나가는데 갑자기 복권이 당첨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뭘 하게 하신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으로 주님이 바꿔주셨어요. 지휘자 토스카니니 아시잖아요. 토스카니는 첼리스트요. 근데 그 사람이 눈이 너무 안 보여가지고 그 사람은 어떻게 연주회를 하려면 악보를 다 외울 수밖에 없었다고요. 그래서 그 악보를 다 외웠어요. 그런데 갑자기 지휘자가 사고가 나서 그날 못 쓰게 됐어요. 그러니까 토스카니니가 그때 이 악보를 다 외운 사람은 토스카니니밖에 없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야, 당신 지휘를 하라. 토스카니니가 거기서 지휘를 했는데 사람들에게 엄청난 호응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토스카니니가 뭐가 되죠? 세계적인 대지휘자의 길을 걸어가게 돼요. 이 말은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토스카니니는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죠. 이 사람은 눈을 밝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눈을 밝게 하지 않으셨어요. 뭘 하게 하셨다고요? 첼리스트에서 대지휘자로 인생을 전환시켜 주신 거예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예요. 토스카니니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하잖아요. 눈물이 있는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 더 똑똑히 바라볼 수 있었다.
자기가 눈이 안 보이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자기의 인생의 길을 첼리스트에서 지휘자로 바꿔놓으신 거예요. 세계적인 지휘자가 이 토스카니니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심한 근시가 고쳐진 게 아니라 인생의 길이 바꾸어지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러잖아요. 하나님 우리가 약함 때문에 하나님은 나에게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길을 걷게 하시는 분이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기도하면서 뭘 원하냐면요, 자기가 필요한 것을 얻기를 원해요. 약점이 있어 주님께 왔으니까 주님, 내가 지금 돈 문제 때문에 왔으니까 돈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내가 강한 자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기도와 겸손은 사라지고 내가 원하는 것만 아뢰다가 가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예수 믿는 축복이라 그랬어요. 또 존 스토트라고 하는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오늘날의 기독교의 지도자들이 너무나 강하고 너무 부유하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너희가 원하는 엄청난 부와 돈을 너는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목사님들이 설교하는 거죠. 금년에 viralworld.net이라고 하는 데서 금년도 4월 달에 발표한 거 여러분 보셨어요? 목회자 자산상위 미국의 15위를 15사람 발표했는데요. 1위가 누구냐면 케네스 코플랜드 목사님이에요. 이 코플랜드 목사님은 번영주의 신학자인데요. 이 사람이 가진 자산이 얼마냐면 7억 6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은 얼마요? 9천억 원. 자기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자산이 우리나라 돈으로 9천억 원이었어요. 여러분이 너무 잘 아는 사람이 누구냐면 3위 베니힌 목사님. 여러분 알죠? 신사도 운동. 정말 누르면 자빠지는 목사님이죠. 그 목사님 4위가 뭐냐면 조엘 오스틴 목사님. 잘 되는 나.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돈이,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돈이 500억. 새들교회 교회 릭 워렌 목사님이 300억. 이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나가면 너희들의 경제적인 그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세상의 부귀영화를 누리게 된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목사님의 주위로 사람들이 막 모여듭니다. 근데 오늘 성경이 그렇게 쓰여 있지 않죠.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육체의 가시를 위해서 기도했더니 육체의 가시가 제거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육체의 가시를 통하여 뭐라 하겠다고요? 기도하게 하시고 겸손한 자로 하나님은 바꿔놓으신 거예요.
한국의 교회가 엄청나게 이렇게 부흥했잖아요. 왜 그렇게 부흥했냐면 초기에 한국 교회의 그 목회자들이 가난하고 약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조건 기도한 거예요. 겸손히 땅에 엎드려진 거예요. 그랬더니 한국 교회가 엄청나게 부흥된 거예요. 그런데 지금 한국 교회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는 목회자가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어려움이 와요. 이 사람들도 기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기도하는데 어떨 때 기도하죠? 큰 무대, 엄청난 사운드가 있는 데선 기도하는 거예요. 이번에 났던 사건 여러분 아시죠? 유명한 목사님. 청소년들, 청년들을 모아놓고 막 집회를 하고 큰 소리로 찬양하고 큰 소리로 기도하고 그 사람 막 무릎 꿇고 기도하고 막 방언으로 기도하고 엄청난 일을 한 사람이죠. 그랬는데 그 사람이 실제 삶으로 가니까 그 삶은 하나님의 삶이 아니었다. 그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복음의 능력이 상실됐어요. 하나님께서는 뭐냐면 정말 필요한 것은 우리의 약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뭐라고요? 약한 것이 해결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죠? 약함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한 것을 통해 감사하게 하시고 감사한 다음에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여 주신다. 내가 약하니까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라 누구의 힘으로 살게 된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게 하셨다. 그리스도인은 뭐냐면 내 힘이 강해지는 게 아니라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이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10절 결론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니라. 아멘. 약할 때 강하게 하신다. 이게 긍정적인 사고방식 이런 거하고 달라요. 사람들은 뭐냐면 이러잖아요. 안 되면 되게 하라. 정말 됩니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다. 정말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생각을 바꾼다고 변화되지 않아요. 약한 것이 강한 것이다. 이 말이 그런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약하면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라. 내가 주님께 맡겨라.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요? 주의 능력이 머물게 하려면 기도해야 된다.
내 마음에 주님을 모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돼요. 내 욕심, 내가 잘못된 것을 꽉 채워버리면 주의 능력이 머물 수 있는 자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뭐예요? 비워라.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 비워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라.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약한 것을 통해 사도 바울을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머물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꿈의 교회가 약하지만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지금 약하지만 어떻게 될까요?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지 않는 자에겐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시간을 드려야 돼요. 세상에 막 일하다가 그냥 교회에 와서 잠깐 기도하고, 하나님 나 세상에 하려고 그러는데요. 세상에 좀 백이 좀 필요해요. 그러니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그리고 잠깐 하고 나가서 세상 일 막 주일날 하고 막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안 기뻐하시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건 뭘까요? 하나님에게 시간을 드려야 되죠. 엄청난 시간을 주님께 드려야 돼요. 우리가 금요일 매일 8시에 기도하잖아요. 왜 기도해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점점 손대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나의 연약한 것을 주님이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능력은 가만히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가만히 있으면 아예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죠. 이 말은요, 하나님이 될 대로 되라 이런 얘기하고 똑같아요. 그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뭐야? 능력이 머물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겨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래서 13권의 책을 쓰고 전 세계 유럽, 이 한국에까지 주의 복음이 전해지는 놀라운 전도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놀라운 축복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남은 시간 주님께 좀 드립시다. 주님께 더 기도하는 우리 꿈의 교회 여러분들에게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